아, 제가 이 부정선거 내년에 이 국민의힘 당한테 제가 공과 협박이 아니라 예언을 좀 하려 그래요. 예언. 제가 일당 독재 이제 일당 독재 부정선거 이제 만연하잖아, 그죠? 제가 장담합니다. 장담. 국민의힘 너들 망했어. 백 퍼센트 만 퍼센트 망했어. 요번에 이 대통령 선거 때문에. 내년에 지방선거 있죠? 서울시장 국민의힘 제로, 부산시장 제로, 강원도지사 제로, 충청북도 제로, 충청남도 제로, 대전시장 전부 다 구청장 싸그리 국민의힘 멸망합니다. 멸망. 제 말 맞습니까? 야, 국민의힘 너들이 막 끝났어. 정신 차려! 국민의힘이 부정선거 말하면 내년 지방선거는 대한민국의 구청장, 도지사 싸그리 더불당이 다 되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꼭 가르쳐줘야 됩니까? 여러분 가만, 제 말 맞지 그렇죠? 서울시 딱 하나 있어요. 경북도지사하고 저 대구시장은 조작하면, 조작하면 끝나니까 그거 빼고는 싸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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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산주의로 확 가기 때문에 안 돼. 여 서울시장, 부산시장, 경기도지사, 충남, 어, 싸그리 여기 제가 살고 있는 강동구청장, 뭐 구청장도 싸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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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절대로 국민의힘은 지구상에 이제 없어지는 게 되는 겁니다. 이것도 모르고 지금도 얘기 안 나와? 아이고 멍청한 국민의 멍청한 놈들이죠? 그놈들은 정치도 아니고 아무것도 몰라. 여기 한번 막혔다 그러면 전산적으로 돌리면 끝났어. 꿈도 꾸지 마라. 지방선거 나갈 사람들. 택도 없지 그렇죠? 하도 제가 불쌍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멍청이들한테 내가 하나 가르쳐주는 거예요. 컴퓨터로 조작하면 돼. 이걸 다 사람 아무도 없어. 서울시장 꿈꾸는 사람, 부산 꿈꾸는 사람, 택도 없어. 충청도지사 나발이 싸그리 내년에 전멸돼가지고 빨간색은 아예 없어질 거예요. 제 말 맞습니까? 근데도 이것도 안 하고 국민의힘 지금도 안 나와? 망해라, 망하는 게 아니면 너도 빨간색은 대한민국에서 없어져, 저절로. 맞죠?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